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삼월 일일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이 만세운동을, 삼일 만세운동을 한 지가 백육 년이 되는 날이기도 하지요. 오늘은 많은 의미를 담는 삼일절입니다. 국가적으로 탄핵 무효, 탄핵 찬성, 이분화된 가운데 시민들은 국정 안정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광화문에서는 천만 시민들이 모여 또 외칩니다. 호국 영령들이시여, 이 대한민국이 안정화가 되고 시민이 잘 살 수 있는 나라, 시장경제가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무공수훈자 국가유공자비입니다. 이곳은 계룡시에서는 무공수훈자들이 다른 어느 지역보다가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시죠. 이분들의 숭고한 헌신과 영원한 충성, 여기 사랑하는 조국의 품에 깃들어 해와 달이 되기를 길이 빛난 의미에서 무공수훈 국가유공자비가 건립되었습니다. 좌측에는요, 자, 보시다시피 우리 용사들의 멋진 전진의 모습이 있고 보국수훈자들의 명단이 있습니다. 이 보국수훈자들은 통일장, 천수장, 삼일장, 광복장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보국수훈자들과 또 이어지는 무공수훈자분들이 이곳에 있네요. 나라를 위한 희생과 헌신을 하신 분들입니다. 무공수훈자, 충무무공훈장, 화랑무공훈장, 인헌무공훈장, 이분들이 있기에 대한민국에 큰 역할을 하신 분들입니다.